초강력 휴대용 모니터 거치대 Best 쓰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AOC 모니터 암 데스크 스탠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칠 인치부터 삼십사 인치까지의 모니터를 지원하며 최대 무게는 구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. 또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. 블랙 컬러로 스타일리시하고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해요. 또한 VESA 구멍 간격이 칠십오 엑스 칠십오 밀리미터과 백 엑스 백십 밀리미터에 적용 가능하고 데스크탑 두께가 오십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모니터 암 데스크 스탠드는 작업 환경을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, Bewiser 모니터 암 브래킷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삼 인치부터 삼십이 인치까지의 모니터를 이 킬로그램부터 구 킬로그램까지 지지해주는 제품이에요. 삼백육십 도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고 어깨와 목의 피로를 완화해줘 작업이나 게임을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또한 데스크 클램프 디자인으로 데스크탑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와이어 하네스 storage로 바탕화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제품의 품질과 가격에 대해 만족한 고객들이 많아요. 하지만 배송이 조금 늦는 경우도 있었고 일부 부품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조립 전에 주의해야 합니다. 그래도 대부분의 고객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이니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데스크탑 컴퓨터 모니터 브래킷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브래킷은 가스 용수철 dual arm으로 십이 인치부터 삼십이 인치까지의 모니터를 거치할 수 있어요. 또한 십이 인치부터 십칠 인치까지의 노트북도 지지할 수 있는 air press mount stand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주트리웨 브랜드에서 제공되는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활용 노트북 컴퓨터 크기도 이십 인치 이상을 지원하니까 여러분의 환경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편리하고 실용적인 데스크탑 컴퓨터 모니터 브래킷으로 작업 환경을 개선해보세요.